인터넷과 웹의 등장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보를 문서나 파일로 공유하기 시작했지만 사용자가 증가하고 등록된 정보가 늘어나면서 검색에 대한 이슈가 생겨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가 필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딩아재입니다. 오늘은 Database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넷 환경에서 Database를 대중적으로 사용한 시기는 천구백구십육 년 마이에스큐엘의 등장부터였지만 Database의 역사는 인터넷보다 오래되었습니다. Database는 천구백육십 년 제너럴 일렉트로닉에서 자재관리를 목적으로 연구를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이 년 오라클사에서 오라클 세븐 발표를 통해 Database 솔루션이 탄생하였습니다. 웹이 없었던 시절 Database를 이용한 어플리케이션은 존재하였습니다. 은행권의 온라인, 학교에서의 성적관리, 호텔 내의 자재관리 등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런 시스템들은 COBOL 언어로 개발된 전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물론 개발자들이 직접 Database 개념을 착안하여 개발한 사례가 대부분이긴 하나 은행권의 시스템 같은 경우 상용 Database를 구입하여 연동한 사례 또한 존재하였습니다. 이러한 연동 구조를 two-tier 연동 구조라 하며 Database가 설치된 대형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가 일일이 접근하여 사용한 방식입니다. 빠르고 직관적인 개발이 가능하긴 했으나 인터넷의 발달로 서버에 부하가 걸리는 문제와 해킹의 취약점으로 쓰리 티어 구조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대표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Database는 MySQL, 오라클, 포스트그레스, 엠에스에스큐엘 등이 있는데 이들을 관계형 Database라고 합니다. 관계형 Database는 Database 기술 중 하나인데 관계형 모델과 Transaction 기능으로 구성된 데이터에 대한 인터넷 환경에서의 필수 요소를 지원합니다. 인터넷 기술의 발달로 과도한 정보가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특정 분야에 대한 분류와 검색 기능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저장되는 정보의 중복을 최소화하고 실시간으로 그 변화를 반영하는 장치가 필요했는데요. 관계형 모델은 키와 값들의 단순한 관계들을 column과 로우의 개념으로 테이블화하고 그 테이블의 로우 데이터를 다른 테이블과 연관시켜 데이터를 관리하는 구조인데, 대용량의 데이터를 두 개 이상의 테이블로 분리 및 연관시킴으로써 중복된 데이터가 사라지고 최소한의 데이터 수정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그 정보가 반영되는 실시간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은 수많은 사용자가 조회와 저장을 동시에 처리하는 곳인데 이러한 환경에서 데이터는 정확하게 유지하고 제공되어야 합니다.
Transaction이 이러한 환경을 보장해주는 장치라 할 수 있는데요. Transaction은 하나 이상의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Database의 연산들을 모아서 처리하는 단위를 의미합니다. 다른 조회 요청에 영향 없이 처리를 진행하다 완료 시 데이터를 반영하며 처리 중 문제 발생 시 복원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은행의 인출 기능을 예로 들자면 특정 계좌에 일만 원이 들어있고 두 사람이 동시에 일만 원 인출을 시도한다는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둘 중 한 사람은 인출이 되고 나머지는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인출에 대한 처리 순서를 보자면 요청 금액의 계좌를 잔금과 비교하여 인출 가능 여부를 판단하고 가능 시 차감시킴을 통해 인출 처리가 완료됩니다. 만약 차감 전에 다른 이가 인출을 요청하고 인출 가능 여부를 통과하게 된다면 통장의 잔금은 이중으로 차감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둘 다 인출 실패 없이 처리되어 마이너스 일만 원이 남게 되는 엉뚱한 상황이 발생되는 것이죠. Transaction은 이러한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인출의 과정을 하나의 단위로 묶어 다른 요청에 방해 없이 처리를 하는 제어를 하여 이후 요청한 인출은 잔금 부족으로 실패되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관계형 모델과 Transaction 기능이 탑재된 Database의 등장으로 인터넷 서비스의 기술은 커뮤니티 포털을 넘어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국내의 경우 이천 년 한 벤처기업에서 시작한 다모임이란 인터넷 동창회 서비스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그 이전에 국내 인터넷 서비스는 개인 이메일 주소나 홈페이지 구축을 지원하는 대기업의 투자나 개입이 들어가야 가능한 서비스인데, 한 벤처기업에서 이에 버금가는 인터넷 서비스가 등장했다는 것은 Database의 기술 발전이 소규모 자본으로 서비스 구축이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이후 싸이월드, 네이버 블로그 등 별도 개인 사이트를 구축하지 않아도 커뮤니티나 개인의 자료를 쉽게 공유할 수 있는 인터넷 서비스가 등장합니다. Database 연동에 사용되는 언어인 에스큐엘은 오라클, 마이에스큐엘, 포스트그레스, 엠에스에스큐엘 등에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언어인데, 천구백칠십 년대 초 아이비엠에서 진행한 시스템 R 프로젝트를 통해 구현체가 처음 등장하였고 천구백팔십육 년 안시에 의해 표준화가 되었습니다. 에스큐엘 언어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테이블 구조를 생성 편집하는 디디엘, 테이블 내 데이터를 조작하는 디엠엘, 데이터의 접근을 제어하는 디씨엘이 있습니다.
Backend 개발 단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단연 데이터를 조작하는 디엠엘인데 insert, select, update, delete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를 보통 query문이라 부릅니다. 생성, 조회, 수정, 삭제의 의미를 가진 크러드는 소프트웨어 구현의 기본적인 데이터 처리 기능인데요. Backend 인터페이스 설계 시 대부분 Database를 연동하여 개발하기 때문에 Database 구조에 맞춰 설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에스큐엘에서의 transaction은 commit과 rollback이란 명령어가 있습니다. 영구 저장 혹은 진행한 작업 내용을 취소하여 이전 상태로 돌아간다는 의미인데요. 처리의 규칙은 여러 에스큐엘문 실행을 통해 데이터를 수정하는 과정을 거치다 commit 처리가 되면 영구 저장되고 rollback 처리가 되면 이전에 commit된 상태로 데이터가 복원됩니다. Commit과 rollback은 접속된 세션별로 진행된 Database 명령어를 다른 세션에서도 조회할 수 있는지를 최종적으로 결정해주는 기능으로 보통 backend 구현에서 특정 기능 실행에 대한 성공과 실패 여부를 판단하여 호출하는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Backend 개발 단계에서 에스큐엘에 디엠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상의 Database 접속을 유지한 상태에서 처리를 진행해야 합니다. Database는 티씨피 아이피 접속 방식으로 처리되는데요. 티씨피 아이피는 세션에 대한 접속 및 해제의 과정에서 많은 부하가 생겨나 실시간 데이터 처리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Backend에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Database 접속 세션을 여러 개 생성하여 에스큐엘문을 지연 없이 실행시키게 하는 Database Connection Pooling, 즉 디비씨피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연동을 합니다. 디비씨피는 backend 프로그램 실행 시 일정 개수의 Database 접속 세션을 미리 생성하여 에스큐엘 요청 시 세션을 주고 실행 후 완료되면 돌려받는 구조로 처리됩니다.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데이터 처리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인터넷 서비스는 검색을 넘어 추천하는 기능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사용자의 패턴을 저장하고 분석하여 원하는 정보를 찾아내 자동으로 검색하는 기능을 추천이라 하는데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만으론 한계에 도달하였고 이를 만회하기 위해 데이터의 연산 결과를 일시적으로 저장하여 제공하는 Memcached와 Redis라는 caching 서버가 등장하지만 실시간 데이터 반영이 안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추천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연산 결과를 caching하면서 실시간 반영 가능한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Nosql은 이차원적인 테이블 구조를 가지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구조와 다르게 JSON 형식의 다차원적인 구조로 관리하는 문서 기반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대표적인 NoSQL 솔루션으로 대용량의 문서를 빠르게 저장하는 몽고디비와 별도 제약 없이 대용량 검색이 가능한 엘라스틱서치가 있는데요. 관계형 Database의 Transaction 기능을 없애 문서를 빠르게 등록하고 제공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Database의 데이터 처리 성능을 높이기 위해 서버의 성능을 높이는 수직 확장을 해야 하는 반면 NoSQL 솔루션 대부분은 서버의 대수를 늘려 분산 처리하는 수평 확장을 지원합니다. NoSQL의 특징과 장점은 관계형 Database를 대체하는 기술로 볼 수 있으나 Transaction 처리 기능이 없어 데이터 정확도에 대한 안정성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웹 개발에서 관계형 Database를 주로 사용하며 로그를 수집하여 통계를 추출하거나 검색 속도를 높이기 위해 NoSQL을 관계형 Database의 보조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Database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웹 개발 관련 내용만 추려하다 보니 Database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못해드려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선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을 종합하여 웹 기술의 각 단계별로 처리되는 과정을 살펴보면서 어떤 기술과 방식이 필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